지난 시간에 to부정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고요. 하면서 이제 준동사라는 게 to부정사, 동명사, 분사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어쨌든 준동사라는 개념은 동사에 뭔가를 취해서 다른 품사로 쓴다라는 개념이었다라는 이야기, 기본적인 이야기까지 했었고, 동명사는 그래서 뭡니까? 동사에 ing를 붙이는 거야. 그래서 얘는 명사가 되는 거였죠. 그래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하더라. 해석을 해보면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로 해석이 되더라. 되나요? 그러면서 to 부정사도 명사, 형용사, 부사의 역할을 했잖아. to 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하고 to 부정사의 명사랑 동명사랑 쓰임이 비슷하더라. 똑같더라. 사실 해석도 똑같고, 그죠? 그래서 두 개의 비교를 많이 한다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얘들아, to부정사와 동명사의 차이점이 있겠죠, 당연히. 차이점이 뭐라 그랬어? 혹시 기억나는 사람 있나요? 수직선, 과거, 미래. 생각나는 사람 없나요?
아, 그 뭐시기더라.
I want to play the piano였지? Want라는 동사는 to play the piano, to 부정사 썼어. I enjoy playing the piano. 됐나요? 여기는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썼는데 여기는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를 썼어. 해석은 피아노 치는 것을 똑같아. 나는 피아노 치는 것을 원해. 나는 피아노 치는 것을 즐겨. 똑같죠? 근데 무슨 차이가 있길래 여기는 playing 쓰면 안 되고 여기는 play, to play 쓰면 안 돼요. 무슨 차이죠?
미래지향?
동사 때문이야. 맞지? 동사 때문이야. 1차원적으로. 근데 이 동사가 쌤 뭐라 그랬어요? to부정사는 동사가 오른쪽에 있잖아. 그래서 미래지향적이다 생각해주라. 이게 나와야 된단 말이야. 이게. 동명사는 왼쪽에 있네. 동사가. 외우기 쉬우라고. 과거 지향적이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중학교 때까지 뭘 외웠니? 목적어 자리에, 사실 주어 자리, 보어 자리에는 아까 전에 또 나왔지만 똑같이 쓰여. to부정사랑 동명사랑. 근데 뭐 목적어 자리는 목적어 자리는 다르다. 알겠지? 목적어 자리는 to부정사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이 있고요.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미 중학교 때 수도 없이 봤을 거야. 이거 아직까지 혹시 못 외우고 있으면 이 자리에서 내가 안 한다. 알겠어? 중등부 교재 빨리 꺼내서 보셔야 됩니다. 외우셔야 돼요. 자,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want, 뭐 want to, expect to, 또 wish to, plan to 이런 것들이 있었어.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거 enjoy ing, finish ing, give up ing, ing, ing 있었어. 요게 첫 번째 to부정사만 쓰는 거, 동명사만 쓰는 거. 세 번째는 둘 다 쓰고 뭐였노? 뜻도 같은 것이 있었죠. 그게 뭐 like 좋아하고 싫어하고 사랑하고 like love, hate, 그 다음에 뭐 begin, start, continue 이런 동사들은 목적어 자리 둘 다 쓸 수도 있고 뜻도 똑같았다라고 이야기했었죠. 네 가지 경우가 있었잖아. 둘 다 to부정사랑 목적어 둘 다 쓸 수 있는데 뜻이 다른 것이 있었죠. 뭐 있었노? Forget. to부정사는 뭐뭐, 아까 to부정사 미래니까 할 것을 잊다. 동명사는 뭐뭐 했던 것을 잊다. 비슷하게 remember 있었죠. remember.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 이거 혹시 난 이거 못 외우고 있어요 하면 제발 좀 바래. 구구단보다 더 기초적인 부분이다. 이제 고등부에서 이것 가지고 이야기를 안 한다. 어? 제발 좀 찾아서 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뭐 있니? Try 같은 게 있었죠. Try to 부정사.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Try ing. 시도하다. Stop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Stop ing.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뜻이 달라졌어요. 이런 차이가 있었다라고 이야기했어. 자, 오늘 동명사에 조금 더 비중을 둬서 이야기를 하면 명사처럼 쓰이니까 이렇게 주어 자리에 studying English에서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되겠죠? 주어로 쓰였어. <clears throat> 동명사나 to부정사가 주어이면 무조건 단수 취급한다라고도 이야기했었고요. is 왔네. I don't like eating. 자, 그러니까 아까 요 주어 자리에 studying English 했는데 요 자리에 to study 해도 돼, 안 돼? To study English 해도 돼, 안 돼? 됩니다. I don't like eating ice cream. 나는 아이스크림 먹는 것을. 자, 목적어 자리는 주의하라 그랬어. 좋아하지 않는다는데 like라는 동사는 여기 있네요. 둘 다 취해도 되고 뜻도 안 변해. 맞죠? 그래서 to eat 해도 돼. 맞지? 자, 보어 자리. 내 취미는 영어 말하는 것이다 해서 A는 B다 speaking 자리 들어갔죠. 요 자리도 사실 to speak 해도 돼, 안 돼?
주어나 보어 자리에서는 to부정사랑 같이 쓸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맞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서 요 ing를 쓰는 경우들 중에서 우리 외워두시면서 또 가야 될 부분이 이런 거. on ing 뭐뭐 하자마자 on studying English 영어 공부하자마자 내가 그 말하기 능력이 getting better, better 더 좋아졌다. in ing 뭐뭐 함에 있어서, 뭐뭐 함에 있어서라는 의미도 되고 뭐뭐 할 때 정도의 의미가 더 많이 쓰여요. 사실은 뭐뭐 할 때. In studying English 영어 공부할 때 the most difficult thing 가장 어려운 것은 is grammar. 그죠? 문법이다. By ing 많이 나오죠. 뭐뭐 함으로써 by studying English 영어 공부함으로써 my grade is getting better 내 성적이 더 나아졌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자, 우리 to부정사에도 의미상의 주어라는 개념이 있었는데 그죠? 뭐 소유격 뒤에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또 동명사랑 to부정사의 차이점은 소유격 뒤에 쓸 수 있다라는 거는 그녀의 노래 뭐 이런 식으로 그녀의 노래 부르는 것 되는데 her to sing은 안 돼. 맞지? 요거는 안 돼. 밑에 요거는 되는데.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되잖아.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는 돼요. 올 수 있잖아. 그죠? 근데 to부정사는 올 수가 없어. 뭐 이런 차이점이 있죠. 소유격 뒤에 동명사는 되고 to부정사는 안 되고 전치사 뒤에 동명사는 되고 to부정사는 안 된다라는 차이가 있죠. to부정사 동명사의 차이점 중에서. 왜냐하면 소유격 뒤에 뭐 전치사 뒤에 이런 것도 지금 전치사 뒤에도 목적어기 때문에 차이가 있다는 이야기야. 전치사 뒤에 나오는 명사를 목적어라 그러죠. 그죠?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도 지난 시간에 to부정사도 의미상의 주어가 있었습니다. 맞지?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가 웅아 어떻게 쓰는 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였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뭡니까? 혜진아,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가 뭐냐? 복습 안 하셨고 또 모르면서 갈 거고, 응? 계속 반복하시고 악순환 되시고, 응? 잘하고 계십니다. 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to부정사 앞에 뭐를 붙이는 거였노? 문장 전체의 주어가 to부정사의 주체가 아니라서 to부정사 앞에 뭐 그녀가 뭐 이런 것들을 붙이려고 하면 목적어 하나 쓰더라. 그냥 목적어 쓰는 게 아니고 for 목적격 또는 of 목적격 쓰더라. 그게 의미상 주어였어요.
모르겠으면 다시 찾아봐라. 지난 시간에 다 설명했습니다. 계속 반복하게 하지 마. 에이? 복습은 이제는 복습의 개념이 들어가면 안, 저 뭐야, 계속 모르는 개념이 들어가면 안 돼. 배울 것들이 얼마나 많은데 지금 계속 모르는 채로 가려고 하냐. 어? 바보들도 아니고 왜 그러냐 진짜. 동명사도 똑같아. 내 친구가 좋아합니다. 노래하는 것을. 이렇게 하면 그냥 내 친구가 노래하는 것을 지가 좋아한다는 이야기지. 맞지? 그런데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야. 내가 노래하는 것을 할 수도 있겠죠. 노래를 누가 해? 내가 하잖아. 요럴 때 이 singing이라는 동명사 앞에 의미상의 주어를 쓸 수 있다고. 근데 마찬가지야. 내가 해서 I 이렇게 쓰면 안 되잖아. 주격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 그런데 목적격으로 물론 뭐 결론적으로는 써도 되지만 목적격은 또 to부정사가 쓰고 있잖아. 그래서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주로 소유격으로 써요. my. 에이? 결론적으로 소유격으로 쓴다. 소유격을 하나 딱 쓴다. 얘는 뭐 전치사도 안 써. 그런데 아이 뭐 to부정사가 목적 의미상의 주어 목적격 쓴다 그래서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랑 굳이 구분할 필요가 없다라고 해서 이렇게 목적격으로 쓰기도 합니다. 틀린 건 아닙니다. 자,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그냥 소유격과 목적격을 쓴다야. 알겠니? 그래서 내가라는 의미를 하나 더 추가하시면 돼요. 그녀가 하면 her 뭐 이런 거, 그가 하면 him, his 뭐 이렇게 추가하시면 돼요. 자, to부정사도 시제가 두 가지가 있었죠. 단순 시제와 완료 시제. 웅아, 단순 시제는 모양이 어떻게 생겼니? <coughs> 혜진아, 단순 시제는 to부정사 모양이 어떻게 생겼니? 자, 두 친구 앞에 봐봐. 쌤 봐봐. 지난 언제였지? 토요일 날 수업을 하고 나서 복습을 했다. 나 하기는 했다. 그냥 솔직하게. 숙제는 어떻게 한 거야? 그 숙제만 한 거야? 웅이? 앞에 내용 안 보고 그냥 숙제만 한 거야? 어? 숙제는 어떻게 했냐고. 그냥 숙제만 푼 거야. 내용은 안 보고.
혜진이는? 혜진이는? 그 공부방법 중에 제일 나쁜 방법이다. 에? 무조건 복습을 하는데 그 복습도 그냥 쳐다보는 게 아니고 항상 새로운 용지 하나 딱 펴고 정리를 하셔야 돼요. 오늘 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알겠니? 자, 다음 시간부터 노트 한 권을 본인이 추가해서 가지고 옵니다. 그 노트는 문법 내용을 본인이 정리해서 가지고 오세요. 알겠지? 오늘 했던 내용들, 오늘 to부정, 오늘 동명사 했던 내용들을 이 내용 그대로 적혀 있으면 혼난다. 본인이 쌤이 지금 계속 적고 있지? 이 내용들을 다 적어서 정리를 해서 가지고 옵니다. 본인 노트. 혹시 노트가 없으면 저 뒤에 노트 저 제일 위에 있으니까 학원 노트 한 권 가져가서 영어 문법 정리 노트를 꼭 해서 옵니다. 추가 숙제. 알겠니? 안 하고 넘어가면 아무 의미가 없어. 아무 의미가. 본인이 한 번이라도 안 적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고. 수업을 하는 의미 자체가 없어. 알아 모르잖아. 지난 시간에 왔던 친구랑 안 왔던 친구랑 똑같으면 만대 오냐? 만대 오냐? 어? 쓸데없이. to부정사의 단순 to부정사는 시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단순 to부정사, 우리 일반적으로 보는 거라고 이야기했고요. 완료 to부정사는 to 플러스 have pp 형태다라고 이야기했죠. 그 차이점은 앞에 있는 동사가 있을 건데 이 동사와 시제가 같으면 그냥 일반적으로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 동사보다 한 시점 더 과거면 to have pp다. 자, 혹시 이 내용에 대해서 모르겠다. 웅아, 혜진아, 나 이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다. 솔직히. 아니, 모르니. 혜진이 알겠니? 모르겠니? 쌤 방금 했던 내용에 대해서 이 to 부정사의 시제가 이거랑 같으면 to 동사 원형, 더 과거면 to have pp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모르겠니? 알겠어? 알긴 알겠어? 근데 왜 말을 못해? 기억하지 못하겠어? 외우고 있어야 된다. 알았어? 완전히 외우고 있어야 돼. 니께 돼야 돼. 안 그러고는 고등부 못 올라간다. 너네. 갈 생각 좀 하지 마라. 어? 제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니까. 왜 자꾸 그러냐. 언제 얼마나 후회하려고 그러냐. 자, 동명사도 똑같아요. 단순 동명사, 요렇게 지금 ing 형태만 적혀져 있는 게 전치사 뒤에 동명사 쓸 수 있다 그랬잖아. 요런 형태냐. 그 다음에 having pp 완료 동명사 having pp 형태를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형태를. 무슨 차이인데? He is ashamed. 그가 지금 is니까 현재형 시제다. 그죠? 지금 부끄러워요. Of being lazy.
게으른 것에 대해서. 게으른 것에 대해서 지금 부끄러워요. 게으른 것도 지금이고 부끄러워한 것도 지금이라는 이야기야. 시제가 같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뭐래? I'm proud of, I'm proud of. 자, 내가 지금 뭐야? 자랑스러워해. You are 다음에 having pp니까 어쨌든 동명사고 요때 youre은 소유격이니까 의미상의 주어네요. 네가 having won the game. 게임에서 이긴 것에 대해 내가 뭐야? 자랑스러워해. 지금 자랑스러워 하는데 그냥 지금 게임에서 이겼다라는 표현은 having you are winning the game 하면 되는데 having won 했다는 표현은 뭐야? 지금보다 더 과거에 그 게임에서 이겼다는 이야기예요. 이해됩니까? 시점이 다르다는 거야. 게임에서 이긴 시점은 과거고 자랑스러워하는 시점은 현재다라는 거예요. 그런 표현을 이렇게 한다고. 에이? 두 가지. to부정사나 동명사나 지금 중요한 개념은 의미상의 주어, 그 다음에 시제, 이런 중요한 개념들은 무조건 알고 가셔야 된다. 에이? 사실 중학교 때부터 계속 이야기를 했었던 거고요. 했었던 거고. 자, 밑에 지난 시간에도 말했지만 요런 뭐 to ing 형태 관용적인 표현들은 그냥 읽고 넘어가라. 외울 수 있으면 좋지, 당연히 좋은데 왜 쌤이 그랬나? 지금 뼈대를 잡는 부분에 있어서 이 뼈대마저 못 잡고 가지 마라라고 이야기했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외우다가 혹시 중요한 부분들을 놓칠까봐 쌤이 요번 1, 2월 달까지 해서 요거 파트 1, 2까지 하는 부분에 있어서 뼈대는 잡고 가라라고 이야기했어. 그 뼈대가 뭐였노? 아, 동명사가 뭐냐? to부정사의 차이가 뭐냐? 그 다음에 동명사의 의미상의 시제가 뭐냐? 의미상의 주어가 뭐냐? 시제가 뭐냐? 이걸 모르고 지금 가면 아무 의미가 없다고. 에이? 이해가 잘 안 되거나 다시 좀 봐야 되면 수업 전 요새 시간 얼마나 많은데 전날이든 수업 전이든 좀 일찍 와서 쌤 강의 영상 좀 볼 수 있을까요? 하든지 집에서라도 좀 보고 싶으면 미리 좀 이야기해서 쌤 좀 올려주세요 하든지 그것도 저것도 아무것도 아니고 집에서 당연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어떡해. 자꾸 잔소리 하게 된다 너네 진짜. 응? 자꾸 잔소리 하게 돼. 자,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 그래도 저거는 낫다. 요거 외우셔야 돼요. 요 뒤에는 목적어 자리에 항상 to부정사 와야 된다. 그다음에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거 admit부터 quit까지. 쌤 단어를 몰라요. 익하지 마라. 찾으면 되잖아. 자, to부정사나 동명사 둘 다 취하는데 의미 변화 없는 거 love, like, hate, begin, continue까지. 마지막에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취할 수 있는데 의미 변화 있는 거 아까 네 가지였어요. remember to부정사 뭐뭐 했던 것, 아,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그죠? 동명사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 Forget도 마찬가지. try는 to부정사. 뭔가 try to부정사 뜻이 뭐라고?
찾아라. stop to부정사, 동명사 뜻이 뭔지 찾아서 너네들 문법 노트에 다 정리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알았어? 외우시고 있으셔야 되고요. 공부를 할 거면 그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안 할 거고 뭐 선생님 저는 어?